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밤에도 잘 쉬게 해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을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며 믿음의 능력과 믿음의 기적과 역사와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한 우리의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주님께서 병이 낫게 하시고 몸과 마음이 강건해지도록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려움을 만난 모든 가정들 하나님 도와주시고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자녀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 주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모든 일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모든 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눈물로 씨를 뿌리오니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목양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 목양교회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날마다 세워져가는 우리 목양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삼백팔십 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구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하늘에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주께서 그들 가운데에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아멘. 팔 장과 구 장은 이제 성벽을 건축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여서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계속 집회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팔 장도 일곱째 날에 일곱째 날 초하루에 집회를 가졌고, 또 구 장은 일곱째 날 스무나흔 날에 이십구 일이죠. 일곱째 날 이십구 일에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집회를 갖는 장면입니다. 같은 달에 연속으로 이렇게 집회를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이죠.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이 칠월 첫째 달, 칠월 첫날 이 팔 장의 집회의 모습은 새벽부터 정오까지 율법을 읽는 그런 집회였습니다. 다른 것이 하나도 없고 그냥 새벽부터 모여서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자는 다 모여서 율법을 듣고, 이제 히브리 말을 모르니까 옆에서 통역해 주고, 그러면 다시 그것을 이해하고, 그렇게 새벽부터 정오까지 모임을 가졌는데, 여러분, 성령님의 역사하심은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가 자꾸 이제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얘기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마다 성령님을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정말 놀랍습니다. 성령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누구의 마음에 들어가실지, 그 마음에 들어가셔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는 그거는 정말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성령님이 운행하시고 또 성령님은 원하시면 역사하시고 임재하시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월 첫날에 모여서 에스라도 그렇고 레위인들도 그렇고 이 집회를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에스라와 이제 레위인들이 우리 성벽이 다 완성되었으니까 우리 이제 뭘 해야 되겠습니까? 집회를 해야죠. 울타리가 있으니까 모여야죠. 우리 모입시다. 아마 그렇게 누군가 준비를 했겠죠. 아마 에스라를 중심으로 준비를 했을 것 같습니다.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준비를 했겠죠. 준비할 때 그런 기대가 있었겠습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준비하면은 아마 백성들이 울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하면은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모인 것입니다. 모여서 율법을 읽고 들려준 것입니다. 꼭 해야 되는 일이니까. 근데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우리 지난번에 들은 대로 다 울었다 그랬습니다. 다 울었고, 그리고 이제 그 집회가 끝나고 또 초막절을 지키고 오늘 또 그달 스물아홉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인 것입니다. 이 구 장 일 절에 나옵니다. 다 모여서 이번에는 금식을 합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미 이 백성들이 은혜를 받은 것이죠. 성령님이 지금 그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신 것이죠. 구 장 일 절에 보면은 금식을 하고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그 다음 이 절에 보면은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했다 그랬습니다. 이게 여러분 짧은 문단이지만 엄청난 것임을 우리가 에스라 느헤미야를 볼 때 많이 살펴봤습니다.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했다는 것은 이방 사람들하고 결혼한 모든 가정들이 그 관계를 정리한 것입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 모든 시작이 다 그 칠월 첫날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여호와의 율법을 읽고 듣고 깨닫기를 원했던 거기에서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성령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방 사람들과 절교했다는 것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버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그 모든 것들을 말 그대로 절교, 끊고 버리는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이방 사람들과 절교했다는 것은 이 같이 있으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큰 해로움이 되기 때문에 절교한 것이겠죠. 하나님이 그렇게 성령님이 감동한 거 아니겠습니까? 같이 있어도 괜찮고 같이 있어도 좋은 것이면 성령님이 그런 마음을 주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이 백성들 얼마나 고민이 많았겠습니까? 이방 사람들하고 절교한다는 게 얼마나 고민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성령님이 계속 감동하시고 계속 부담을 주시고 계속 그것이 생각나게 하시고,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절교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삼 절에, 구 장 삼 절에 보시면 낮 사분의 일은, 낮 사분의 일이니까 여섯 시간 동안이죠. 율법책을 낭독하고 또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고, 이 율법을 들으니까 이 죄가 깨달아지고 죄가 보여지고 그래서 그 죄를 자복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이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구 장 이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내용이고, 내일도 계속 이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게 되는데, 이 회개하는 기도의 최종 목적은 무엇이냐면 오늘 읽은 이 십칠 절에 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지금 이 기도의 내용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의 일을 하나님께 추억하는 겁니다. 과거에, 이때가 지금 언제입니까? 느헤미야 구 장의 이 백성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천년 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지금 느헤미야 구 장은 약 주전 사백오십 년경의 일이고 출애굽할 당시는 주전 천오백 년 전이니까 지금으로부터 느헤미야 구 장으로부터 천 년 전에 얼마나 먼 세월입니까, 여러분? 천년 전에 하나님께서 자기 조상들에게 행하셨던 일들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이 십칠 절은 그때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셨고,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이 교만했고 하나님 거역 많이 했지만 하나님은 용서하신 하나님이셨고 은혜로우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시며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용서하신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시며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이 되어 주십시오. 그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느헤미야 구 장의 이 백성들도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배워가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우리도 이 십칠 절의 하나님, 느헤미야 구 장의 시기에, 시기에 이 백성들이 사모했고 간절히 바랬던 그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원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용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이십니다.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시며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의 죄를 뉘우칠 때 우리는 이 십칠 절과 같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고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읽을 때마다 늘 이 절규, 우리에게 없어져야 될 것들, 버려져야 될 것들, 끊어져야 될 것들 다 끊게 되고 절규하게 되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도 일어나고, 그래서 우리도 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의지가 약하고 우리는 힘이 부족하지만 성령님이 도와주시고 충만하게 임재하시고 역사해 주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또 우리 몸이 아프신 모든 성도님들, 기도가 필요한 가정들, 또 우리 목양교회를 위해서, 한글학교를 위해서, 우리 중동 지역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들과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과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